더불어민주당 동해, 태백, 삼척, 정선 국회의원 후보 한호연입니다. 우리 지역은 지난 6, 70년 동안 보수당, 국민의힘 당만을 일방적으로 지지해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지지의 결과로 지역이 쇠퇴하고 인구가 빠져나가고 상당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기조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정치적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치가 경쟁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정치가 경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당 저 당을 바꿔가면서 뽑아주셔야지 정치인들이 더 고민하고 분발하고 뛰게 됩니다. 더 창의적인 사고를 하게 됩니다. 제가 평소에 많이 하는 얘기지만 대구와 광주가 지난 수십 년 동안 한 당만을 일방적으로 찍게 됨으로써 지금 전국적으로 보면 지역 경제 성장률이 가장 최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충청도는 지역 경제 성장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가 우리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은 정치적 선수교체, 정치교체입니다. 이번에 민주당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희 민주당이 반드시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 새로운 기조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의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인 1인 2 주민등록 기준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주민등록 기준지를 두 개로 한다고 하는 것은 개인이 수도권과 지방에 각각 한 개의 투표권과 주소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본인이 납부한 세금을 양쪽에 지방소득세를 양쪽에 갈라주게 되고 또한 투표권도 가지게 됨으로써 지방이 수도권 사람들에게 특별한 관심 지역으로 부상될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지역에 전력을 생산하는 기반 시설들이 많이 있는데 더 이상 산으로 건설되는 고압선로는 꽉 막혀 있고 전기를 생산해도 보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동해, 남해, 서해를 아우르는 해저전력 케이블을 건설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지역의 미래의 활로를 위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원도민일보 TV를 애청해 주시는 동해 태백 삼척 시민과 정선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22대 총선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지역구 출마 후보자 이철규입니다. 여러분의 압도적 지지와 변함없는 성원 속에 재선 국회의원이 되어 지역의 발전과 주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해왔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에서 승리해 힘있는 삼선 국회의원이 되어 여러분과 함께 그려온 동해 태백 삼척 정선의 100년 미래를 완성하고자 합니다. 미래 먹거리 산업 유치, 사통팔달 교통망 확충, 폐광지역 경제 부흥을 3대 비전으로 삼아 양질의 일자리가 넘쳐나고 사람과 기업이 일하기 좋은 교통망을 구축하고 폐광을 넘어 새롭게 도약하는 동해 태백 삼척 정선의 100년 미래를 완성하겠습니다. 3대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5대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폐광지역 경제진흥계획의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와 강원랜드 규제 혁파를 통해 폐광지역의 경제 부흥을 이끌어내겠습니다. 불합리하고 과도한 강원랜드에 대한 규제를 혁파하고 복합 리조트로 탈바꿈시켜 폐광지역 경제를 부흥시키겠습니다. 또한 삼척에 3,333억 원, 태백에 5,219억 원 규모의 폐광지역 경제진흥계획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시켜 폐광 대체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또한 내국인 지정 면세점도 반드시 설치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동해 삼척 수소 및 저탄소 녹색산업 기회발전 특구 지정으로 액화수소 산업의 메카를 완성하겠습니다. 셋째, 미래 먹거리 산업의 마중물이 되어줄 공공기관을 유치하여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넷째, 교통오지에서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로 교통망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삼척에서 동해 강릉 간 동해선 철도의 고속화 사업과 동서고속도로 삼척 영월 구간 건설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또한 동해 강릉 간 고속철의 동해 구간은 시내 구간 지하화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정선 구민의 뜻에 따른 가리왕산 활용 방안을 수립하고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 도암댐 문제 등 지역의 숙원 사업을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지난 4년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켜냈습니다. 앞으로의 4년도 국회의원이 되어 여러분과의 소중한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시군민 여러분, 개혁신당 국회의원 후보 류성호입니다. 저는 시군민들의 깨끗한 정치에 대한 염원을 담아 개혁신당을 타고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오는 4월 10일은 특권과 진영 대결, 부정과 부패로 얼룩진 양당 정치를 대청소하는 날입니다. 무슨 짓을 하든 옳소옳소하는 분들에 의해 부패하고 썩은 정당이 기생하고 이 부패한 정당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발전을 원하거든 변화를 선택하라 했습니다. 4월 10일은 부정과 부패로 썩은 국회의원을 바꾸고 개혁신당과 함께 민생경제를 살리는 미래로 나아가는 날입니다. 시군민 여러분, 개혁신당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시장경제주의를 굳건히 지키는 보수정당입니다. 그리고 내일을 준비하는 대한민국이 당신을 빼놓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도 드렸습니다. 오는 4월 10일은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가 국민을 걱정하는 개혁신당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큰 힘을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약 5가지입니다. 첫째는 대통령 이하 선출직들이 국민들에게 드린 공약을 이행할 수 있도록 공약 불이행죄를 형법에 발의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가 권력기관인 경찰청장, 검찰총장, 국세청장을 임명직이 아닌 무공천 직선제로 하여 국민만 바라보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공약 3가지입니다. 첫째는 동해 삼척은 아름다운 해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계절 관광지가 될 수 있도록 리조트와 콘도, 돔식 나이트클럽을 유치함으로써 볼거리, 먹을거리, 놀거리를 마련하고 관광객이 얼마든지 와서 먹고 자고 놀고 돈을 쓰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백정선은 뇌심장 수술이 가능한 종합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백권 고갯길 2곳, 통리제와 두문동제에 터널을 직선화함으로써 시간과 사고 위험과 경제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